뻘둥이들이 지금까지 기다리던 슈뻘맨의 PD님 정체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D님 들어와 주세요.
어서오세요!
슈퍼맨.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슈뻘맨이 시작한 지 4년 만에 어느덧 구독자 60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컨텐츠! 야! 구독자 60만이야 60만!
60만을 넘어서 지금 63만 명이 넘었어.
아니 그새 63만 명이 됐다고?
슈뻘맨이 시작할 때 몇만 명이 목표였죠?
시작할 때 목표 100만 명이었죠.
근데 지금 63만 명이면 63% 달성한 거네.
반이 넘었어, 반이.
슈뻘맨을 63만까지 응원해준 뻘둥이들 너무너무 고맙고 그 고마움에 보답하는 오늘의 컨텐츠 60만 기념 뻘둥이들이 슈뻘맨에게 아직도 궁금한 게 많더라고.
Q&A! 궁금한 게 많다는 증거가 무엇이냐? 얼마 전에 슈뻘맨이 커뮤니티에 60만 기념 Q&A 질문 받습니다 글을 올렸는데 댓글이 몇 개 달렸냐? 3,400개!
3,400개. 좋아요가 3,400개가 아니고 댓글이 3,400개가 달렸어?
아니 진짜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슈뻘맨이 하나하나 확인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어.
그래서 오늘 Q&A 진행할 건데 3,400개를 다 답변을 해주면 아마 1년 내내 그 컨텐츠만 해야 되거든요?
1년 내내 그걸 할 순 없잖아 얘들아.
그래서 기존에 슈뻘맨의 10만부터 50만 Q&A 때 나왔던 내용을 제외하고 안 나온 내용 위주로 질문들을 엄선했으니까 자기 질문 안 나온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럼 바로 슈뻘맨의 60만 Q&A 시작해볼까요?
시작하기에 앞서 첫 번째 질문하기 전에 슈뻘맨의 공식 정보들을 쫙 말해주는 시간이 필요하잖아.
그치. 혹시나 새로 구독한 구독자들 있을 수 있고 모르는 뻘둥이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슈뻘맨의 기본 정보 나갑니다. 슈뻘맨의 이름은 동욱이 형은 한동욱, 혈액형은 A형, 키는 171, MBTI는 ENFP, 나이는 92년생, 소원은 슈뻘맨 구독자 100만 되기.
영식형은 허영식, O형, 174, ENFP, 92년생, 손흥민 만나기.
잠깐만.
<laughs> 왜?
아니 뭔 소리야. 슈뻘맨 구독자 100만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아, 무슨 손흥민 선수를 만나.
아니 우리 슈뻘맨 한 팀이니까 너가 100만 되기 소원을 했으니까 난 다른 소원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같이 공통된 소원으로 해야지.
손흥민 선수님 한 번만 만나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그러면 슈뻘맨의 공식 질문부터 가보겠습니다. 슈뻘맨의 공식 질문이죠. 이름하여
오펜무. 이게 왜 공식 질문인 거죠, 근데?
이번에도 3,400개 질문 중에서 무려 500개 이상이 오펜무였어.
아니 이거 질문 빼려고 했는데 뺄 수가 없어. 너무 많이 물어봐가지고.
그래서 이 질문이 있을 줄 알고 동욱이 형은 파란 팬티 입고 왔어.
진짜?
오! 진짜 동욱이 형 파란 팬티 입었네?
영식이 형은 무슨 팬티 입었는데?
영식이 형은 짠!
뭐야 이거?
왜?
왜 너도 파란 팬티를 입었어?
아니 그때 너가 파란 팬티 입으면 촬영이 잘 된다고 하길래 나도 한번 입어봤죠 오늘?
아이!
야, 오늘 동욱이 형 자기 퍼스널 컬러 파란 색깔 입고 왔네.
그때 말했잖아요. 동욱이 형은 촬영일에는 파란색 팬티를 입어야 막 재밌게 나오더라고. 텐션이 올라가.
이건 뭐야?
동욱이 형 나름의 비법. 너는 빨간색이니까 빨간 팬티를 입어야지.
아니 굳이 뭐 이거랑 팬티 색깔 맞출 필요는 없잖아.
뼛속까지 슈뻘맨은 팬티 색깔도 자기 색깔로 맞춰야지. 너 지금 잘못됐네. 당장 빨리 빨간 팬티 사와.
그러면 70만 대는 빨간 팬티 입을게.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 안녕하세요. 9살 뻘둥이 엄마입니다. 저는 아이와 함께 슈뻘맨을 보면서 한바탕 웃고 나면 에너지가 충전되는데요. 슈뻘맨 분들은 어디서 어떻게 에너지를 얻고 힐링하는지 궁금합니다. 슈뻘맨의 이 끊이지 않는 넘쳐나는 에너지의 원천 뭐죠?
영식형의 에너지의 원천은 바로 뻘둥이들의 사랑이죠.
너무 재미없다. 영식아, 너 60만 유튜버 맞냐?
아니 재미로 한 게 아니라 진짜로 영식형은 실제로 자기 전에 항상 뻘둥이들 댓글을 보고 자거든요. 그때 힘을 엄청 얻습니다.
아 진짜 뻘둥이들 우리 영상 한바탕 웃으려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재미없게 한다고?
잠깐! 여기서 기습 질문 갑니다. 동욱이 형은 에너지 원천 무엇입니까?
동욱이 형의 에너지 원천은 바로 조회수입니다.
<laughs> 잠깐만요.
아니 왜?
아니 뭐 재미없다더니 조회수 뭐야?
조회수 낮으면 힘 빠져요 안 빠져요?
물론 힘이 빠지는데 <laughs> 재밌는 답변이 아니잖아요.
앞으로 더 재밌어지도록 슈뻘맨 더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서로 장점 3개 말해주기. 오, 이거 신박한데?
바로 떠오르는데?
바로 떠오른다고?
어.
동욱이 형이 확실히 장점이 많긴 하지. 바로 말해봐.
동욱이 형의 장점! 얼굴 크다, 발냄새 난다, 겨드랑이 냄새 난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단점이 아니고 장점 말하라고요. 심지어 그건 단점도 아니야. 동욱이 겨드랑이 냄새도 안 나고 발냄새도 안 나고 얼굴도 안 커.
아니 이것도 장점이 될 수 있잖아. 얼마나 얼굴 커서 푸짐해 보이고 발냄새 나서 벌레들의 공격 안 당하고.
아, 이렇게 공개 디스를 하면 어떡해 영식이 형.
오케이 미안 미안. 장난이었고 다시 동욱이 형의 장점 말하겠습니다. 동욱이 형의 진짜 장점! 착하고 주변 사람 잘 챙기고 배려심이 깊어요.
아, 잠깐만요. 이거 세 개도 야 비슷비슷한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비슷한 것 같지만 다 다른 의미잖아.
그건 그렇지. 일단 칭찬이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럼 동욱이 형 차례인가요?
자, 영식이 형 장점도 말해주세요.
영식이 형의 장점. 이마 좁고 당나귀 닮았고 방구 냄새 지독하고.
아, 자, 뭐 하는 거야? <laughs>
나 사실에 의해서 말한 거야. 팩트라고 팩트.
아니 팩트가 아니라 지금 장점을 말하라니까. 이거 놀리는 거 아니야. 동욱이 형의 장점! 얼굴 크다, 발냄새 난다, 겨드랑이 냄새 난다.
이마 좁아가지고 선크림 바를 때 선크림 조금밖에 안 들고, 당나귀 닮아가지고 김질수님네 가서 당나귀랑 같이 친해질 수도 있고, 방구 냄새 지독해서 어머님한테 맨날 혼나고.
아니 무슨 소리야. 엄마가 방구 냄새 난다고 한 적 없어. 우리 엄마는 영식이 형 방구 냄새 맡고 향기롭다고 했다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그럼 빠르게 영식이 형 장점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긍정적이고 매력있고 성격 좋고
오, 이게 진짜 장점을 이제야 말하네.
훈훈하다. 자, 다음 질문. 이 질문은 동욱이 형한테 하는 질문이네. 동욱이 형님은 영식이 형 vs 손흥민 중에 누구랑 친구하고 싶나요?
너 똑바로 말해, 진짜.
바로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동욱이 형이 친구하고 싶은 사람, 손흥민 선수. <laughs> 손흥민 선수 동욱이 형이랑 친구해주세요.
손흥민 선수라고? 내가 여기 바로 옆에 있는데 손흥민 선수를 고른다고?
동욱이 형도 사실 손흥민 선수 좋아해. 그리고 너 아까 뭐 슈뻘맨 100만 되는 것보다 손흥민 선수 만나고 싶다 그랬잖아. 소원은 슈뻘맨 구독자 100만 되기?
손흥민 만나기!
잠깐만.
<laughs> 왜?
아니 뭔 소리야. 슈뻘맨 구독자 100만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아, 무슨 손흥민 선수를 만나. 복수다 영식이 형.
그렇다고 날 버리고 손흥민 선수 고르면 어떡해!
아니지. 영식이 형이랑은 이미 친구니까 손흥민 선수랑 친구하고 싶다는 얘기.
이렇게 빠져나가시겠다? 잘 빠져나가는데?
자, 다음 질문. 동욱이 형 어머님은 괜찮으시나요? 이 질문이 되게 많았고 동욱이 형이 이 질문 하나하나 읽으면서 되게 감동을 받았던 게, 뻘둥이들이 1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계속 지속적으로 댓글에 물어봐줘. 동욱이 형 어머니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동욱이 형 어머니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어요. 동욱이 형 어머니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떤가요? 계속 관심을 가져주니까 어머니도 뻘둥이들의 관심에 감동을 받으셨더라고.
와, 진짜 뻘둥이들이 진심으로 동욱이 형 어머니를 걱정해주고 같이 응원해주고 있는 것 같아.
심지어 팬사인회 온 뻘둥이가 동욱이 형 엄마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고 매일매일 기도한대.
와, 진짜 그거는 진심이다, 진심.
그런데 지금 동욱이 형 어머니가 건강이 호전이 되시다가 지금 이제 항암약에 내성이 생기셔서 좀 많이 힘들어하고 계세요. 그래서 동욱이 형이 좀 염치 없는 부탁이겠지만 뻘둥이 여러분들 조금만 동욱이 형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동욱이 형 어머니 더 건강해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
뻘둥이들, 우리 같이 동욱이 형 어머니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응원하고 기도하자고!
고마워 뻘둥이들, 사랑해. 자, 다음 질문. 온라인 게임 컨텐츠를 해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이 질문도 많았어. 게임 컨텐츠 해주세요. 뭐 로블록스 해달라, 뭐 레인보우 프렌즈를 해달라, 뭐 이런 기타 등등 다양한 게임을 슈뻘맨도 해달라는 댓글이 많더라고.
오. 그러니까 뻘둥이들도 슈뻘맨이 온라인 게임하는 거를 보고 싶나 봐.
그래서 지금 동욱이 형과 영식이 형이 최근에 얘기한 게 이 질문의 답변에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 로블록스를 한번 재미삼아 도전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마침 최근에 했어요.
슈뻘맨이 로블록스 하면은 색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영상 조회수나 좋아요를 한번 보고 뻘둥이들이 좋아하면 슈뻘맨의 로블록스 컨텐츠 정기 컨텐츠가 될 수도?
진짜 원하는 뻘둥이들 있으면 댓글 꼭 남겨주기!
다음 질문. 60만 명 축하드려요. 영식형과 동욱형은 누가 더 잘생겼다고 생각하나요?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메롱을 하세요.
뭐? 질문 뭐라고?
아, 누가 메롱 해달라. 넌 왜 해? 내가 해.
너 왜 내밀고 있어?
더 잘생긴 사람 메롱 하라잖아. 그러니까 넌 하면 안 되라!
그러니까
넌 하면 안 된다고. 동욱이형만 해야 돼요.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laughs> 아니, 너 질문 제대로 읽은 거 맞아? 더 잘생긴 형만 메롱 하라고. 왜 너가 하냐고 자꾸.
아니, 왜 하냐고!
자, 그러면 다음 질문. 슈뻘맨님들 중 누가 더 멋지다고 생각하나요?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양파를 썰어주세요. 양파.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잘생긴 사람이 양파 썰라고 했잖아.
그걸 내가 썰어야지. 왜 너가? 양파는 언제 준비했어?
아니, 뭔 소리야. 잘생긴 사람이 썰려고 하잖아, 지금.
아니, 아까부터 영식이 형 질문을 자꾸 잘못 읽는데? 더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양파를 썰래잖아.
질문 제대로 읽었는데 왜 그래?
아, 진짜 영식이 형 치밀하네. 너 지금 너가 더 멋있다 생각하는 거야?
당연하지.
내가 더 멋있어. 내가 썰 거야.
야야야야야, 잠깐, 잠깐. 그러면 양파를 먹는 사람이 더 멋있는 걸로 하자.
너가 멋있다.
<laughs>
영식이 형 진짜 멋있다.
아니, 동욱이 형이 요즘 너무 멋있더라고.
나는 내가 본 사람 중에서 영식이 형 제일 멋있어.
요즘 동욱이 형이 외모가 완전 물 올랐어. 동욱이 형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었는지 몰랐다니까.
아,
<laughs> 역시 동욱이 형이 잘생겼지. 오, 먹었어, 먹었어.
맞는데 이거 맞지? 아, 양파 너무 맵다. 그래도 Q&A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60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꼭 여쭤볼 게 있습니다. 슈뻘맨의 숨은 과학 찾기 책 2권, 3권, 4권은 발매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좋은 질문이야.
지금 우리 슈뻘맨의 숨은 과학 찾기 책이 엄청 인기가 많잖아.
진짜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슈뻘맨의 숨은 과학 찾기가 여기 보면 1권이잖아. 1권인데도 이렇게 많이 팔린 사례가 거의 없었대.
뻘둥이들이 그만큼 좋아해줬다는 거야.
아직도 서점 가면 아이들 손에 이거 하나씩 쥐어져 있더라고.
그거 볼 때마다 진짜 슈뻘맨 너무 뿌듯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고급 정보 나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정보예요.
거의 최초 공개예요. 이거는 뭐 인스타그램이나 커뮤니티에 올린 적이 없어.
자, 바로 공개해 주시죠.
슈뻘맨의 숨은 과학 찾기 2탄이 올해 안에 출판됩니다.
이 2탄이 올해 안에 나온다고?
인기가 너무 많아서 2탄도 계획 중이고 아마 3탄, 4탄까지 나올 것 같아.
뻘둥이들이 이렇게 좋아해준다면 이것 또한 10탄까지 가는 거 아니야?
근데 2권이 나왔는데 안 팔린다? 그러면 거기서 끝.
그럴 순 없잖아. 우리 2탄에서 끝낼 순 없잖아, 뻘둥이들.
그치? 지금 1권을 산 뻘둥이들이 다 무슨 말 하냐면 2권 나오면 무조건 사겠다. 2권 너무 기다려진다. 이거 질문에도 써져 있잖아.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대. 이게 한두 명이 아니고 1권을 산 거의 모든 뻘둥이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런 뻘둥이들이 많을수록 슈뻘맨의 숨은 과학 찾기는 끊임없이 나올 수 있습니다.
슈뻘맨의 숨은 과학 찾기 100탄까지 갈 수 있도록 뻘둥이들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자, 그러면 다음 질문. 60만 정말 축하드려요. 혹시 슈뻘맨 노래 하나 더 만드실 생각 있으신가요?
이번에 슈뻘맨 노래?
이것도 초강력 스포 하나 갑니까?
스포 또 하나요?
60만 기념인데.
야, 오늘 이 영상 본 뻘둥이들 진짜 운 좋다. 초강력 스포 두 번째 나갑니다.
슈뻘맨과 행복찾기 2탄 제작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슈뻘맨이 2탄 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만드는 과정에 대한 영상이 곧 올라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살짝 들어봤는데 너무 좋으니까 많이 기대해주기.
슈뻘맨과 행복찾기보다 더 좋은 노래가
나올 수도? 진짜?
자, 다음 질문. 60만 정말 축하합니다. 동욱이 형과 영식이 형은 몇 년차 친구인가요? 그리고 슈뻘맨과 동물찾기 몇 탄까지 하실 건가요? 영식이 형과 동욱이 형은 지금 19살 때부터 친구니까 13년 친구네.
벌써 13년 친구야 우리가?
근데 13년 중에서 7년을 같이 일했어. 장사 3년, 유튜브 4년.
와, 진짜 이 정도면은 여자친구보다 더 같이 오래 있었어.
그래서 영식이 형 표정만 보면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아.
무슨 생각하는지 안다고? 그럼 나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맞춰봐.
너는 지금 치킨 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
오? 틀렸어.
무슨 생각했는데?
어? 피자 먹고 싶다 생각했어?
비슷했네. 치킨이나 피자나.
야, 내가 맞춰볼게. 13년 됐는데 아직도 모르냐 그거를? 딱 얼굴 보니까 방구 마렵다. 방구 마렵다. 야, 방구 끼지 마! 방구 끼지 마!
아니야. 방구가 아니고 똥마려. 아, 배 아파.
어디가 어디가?
자, 그러면 다음 질문. 슈뻘맨의 간혹가다 목소리로 등장하는 PD님은 누구인가요? 너무 궁금해요. 분홍빠박이는 아니죠?
와, 우리 PD를 궁금해하는 뻘둥이들이 있었구나.
와, 오늘 근데 이거 최초 공개 많이 하는데?
또 공개하려고?
일단 슈뻘맨에 가끔 나오는 목소리의 주인공은 분홍빠박이가 아니고 슈뻘맨과 계속 함께 해왔던 슈뻘맨의 PD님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PD님까지 공개하면 뻘둥이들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뻘둥이들이 지금까지 기다리던 슈뻘맨의 PD님 정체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D님 들어와 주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뻘맨의 PD 노란털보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뭐야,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저 문에서 나오는 거 아니었어?
아니, 언제 여기 숨어 있었어?
뻘둥이들이 그토록 궁금했던 슈뻘맨의 PD는 바로 저입니다.
와! <laughs> 아니 근데 아까 소개할 때 이름 들었어 뻘둥이들?
노란 털보 PD?
아니, 옷에다가 액세서리까지 다 노란색이고 여기 완전 수염이 수북해서 노랑 털보네.
그 노란색을 좋아하는 털보, 그래서 노란 털보 PD인가요?
맞습니다.
야, 유니폼도 슈뻘맨 노란색 유니폼이야.
그렇네. 와, 완전히 이름이랑 외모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야, 이거 분홍빠박이랑 노란 털보 PD님이랑 한번 대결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진짜 둘이 대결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캐릭터도 만만치 않아.
이거 뭐 별 모양 선글라스에 수염까지. 그리고 이거 모자는 뭐예요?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패션입니다.
잠깐만, 야, 이러시고 다니신다고요?
그거는 비밀.
야, 비주얼 강력하다, 강력해.
지금까지 슈뻘맨 채널 영상에서 PD님 목소리로 나왔던 분은 바로 이분이고, 이분은 가끔가다 좋은 컨텐츠가 떠오르시면 PD님으로 슈뻘맨을 도와주시는 아주 좋은 분이신데, 이 PD님 계속 등장했으면 좋겠는 뻘둥이들 댓글 달아주세요. 노란털보 PD님 계속 나와주세요. 이렇게.
잠깐만, 근데 노랑털보 PD님 모자랑 선글라스로 얼굴 다 가려졌는데 공개해주시면 안 되나요?
슈퍼맨 구독자 100만 되면 공개할 수도?
진짜죠? 100만 되면 얼굴 공개하시는 거예요? 야, 근데 잠깐만, 이거 흔한남매 채널의 스바저씨 아니야?
잠깐만, 닮았는데 스바저씨랑?
야, 스바저씨가 지금 모자 쓰고 안경 쓰고 지금 우리 속이는 것 같은데?
흔한남매 채널의 스바저씨 아니고요. 저는 슈뻘맨의 PD 노랑털보라고요.
<laughs>
오케이. 그러면 노란털보 PD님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뻘둥이들 이제 궁금증 해결됐죠? 그럼 저는 이만 안녕!
야, 저 뭐야?
뭐.
두더지야?
이렇게 간다고?
뻘둥이들, 노란털보 PD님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질문. 슈뻘맨님 유튜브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이거의 답변은 간단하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번에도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새로운 뻘둥이들을 위해서 말하겠습니다. 슈뻘맨은 언제까지 유튜브를 할 것이냐? 영원히.
간단하다, 영원히. 그래서 슈뻘맨한테 이런 구호가 있잖아.
다 같이 외쳐볼까요? 슈뻘맨이요 영원하라! 이 말대로 슈뻘맨은 영원할 거니까 슈뻘맨이 사라질 거라는 걱정은 뻘둥이들 절대 안 해도 됩니다.
슈뻘맨과 뻘둥이들 영원히 함께하자고!
그러려면 뻘둥이들 끊임없이 슈뻘맨 사랑해줘야겠지? 앞으로도 잘 부탁해!
잘 부탁해 뻘둥이들!
오늘 슈뻘맨의 60만 Q&A는 70만 대 80만 대도 계속 Q&A 할 거니까 슈뻘맨의 Q&A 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다음에는 어떤 엉뚱하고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
오늘 솔직히 슈뻘맨의 엄청난 정보 많이 공개했다 인정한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